안녕하세요. 평생 일군 우리 회사를 자녀에게 물려주고 싶은데 세금 때문에 막막하셨던 대표님들 많으시죠? 오늘은 그 높은 상속세 부담 없이 다음 세대로 가는 튼튼한 다리를 놓아줄 아주 강력한 전략, 바로 특정법인에 대해 속 시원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회사가 잘 되면 잘 될수록 그 가치가 높아질수록 오히려 자녀에게 물려주기는 더 어려워지는 이 딜레마, 바로 세금이라는 거대한 벽 때문인데요. 아마 직접 겪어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쵸? 이 성공이 어떻게 덫이 되는지 한번 보시죠. 네, 바로 이 숫자 50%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평생을 바쳐 이룬 우리 사업 가치의 절반이 그냥 세금으로 사라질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이 엄청난 숫자가 모든 걸 말해주죠. 우리가 왜 지금부터 아주 치밀하게 계획을 세워야 하는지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걸 가업승계의 덫이라고 부릅니다. 아무런 계획 없이 그냥 자, 이제 네가 맡아라 하고 물려주려고 하면 정말 평생 일군 사업 가치의 절반 가까이가 세금으로 날아갈 수 있어요. 말 그대로 직접 물려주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지는 거죠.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세율이 정말 뭐랄까 가파르게 오르는 게 한눈에 보이실 거예요. 1억까지는 10%니까 괜찮아 보이죠. 근데 쭉쭉 올라가서 자산 가치가 30억을 넘기는 순간 그냥 50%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사를 열심히 키우면 키울수록 결국에는 이 최고 세율 구간에 도달하게 되는 그런 구조인 거죠. 자, 물론 정부도 이런 상황을 아니까 가업상속공제 같은 세금 감면 제도를 만들어 놓긴 했어요. 근데 많은 대표님들이 이걸 그림의 떡이라고들 하세요. 왜 그럴까요? 왜 이게 현실적으로는 별 도움이 안 되는 걸까요? 그 문턱이 와, 생각보다 정말 높거든요. 혜택만 놓고 보면 와, 이건 진짜 파격적이에요. 거의 50%에 육박하던 세금이 이 특례를 받기만 하면 10%에서 20% 수준으로 그냥 뚝 떨어지니까요. 엄청나죠? 하지만 항상 하지만이 문제죠. 문제는 이 엄청난 혜택을 받기 위한 조건들입니다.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업과 관련 없는 자산이 일정 비율 이상이면 안 되고 특정 업종은 아예 해당도 안 되고 또 자녀가 무조건 대표이사를 맡아야만 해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승계하고 나서도 최대 5년 동안 진짜 까다로운 사후 관리를 계속 받아야 하거든요. 이 조건들 중에 단 하나라도 어긋나면 그냥 혜택은 날아가는 거예요. 이러니까 당연히 다른 길을 찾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바로 이럴 때 필요한 대안이 오늘 이야기할 특정 법인입니다. 이건 뭐랄까, 다음 세대로 안전하게 건너갈 수 있는 튼튼한 다리를 놓는 그런 금융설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존 회사를 통째로 물려주는 게 아니라 새로운 법인을 하나 만들어서 아주 전략적으로 활용하는 방식인 거죠. 법률 용어로는 좀 복잡하게 쓰여 있는데 이거 사실 아주 간단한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대표님과 가족들이 지분을 30% 넘게 가지고 있는 회사를 새로 하나 만드는 거예요. 그게 다예요. 보통 자녀들 명의로 만들기 때문에 실무에서는 자녀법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자녀법인이라는 게 대체 어떻게 그 높은 세금 장벽을 넘는 다리가 되어주는 걸까요? 이 전략의 핵심에는 이걸 가능하게 만드는 세 가지 아주 중요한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열쇠는 바로 초과 배당입니다. 이게 뭐냐면 주주가 자기 지분율보다 더 많은 배당금을 받는 건데요. 이걸 잘 활용하면 우리 부모 회사에 쌓여있는 이익잉여금을 새로 만든 특정법인, 즉 자녀법인으로 이중과세 걱정 없이 옮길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이 전략이 왜 지금 우리에게 꼭 필요한지 알려면 이 변화를 보셔야 해요. 2021년에 법이 바뀌면서 개인이 초과 배당을 받으면 소득세에 증여세까지 내야 하는 말 그대로 세금 폭탄을 맞게 됐어요. 길이 막혀버린 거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만약 법인이 받는다면 어떨까요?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바로 이 차이 때문입니다. 세법은 개인과 법인을 완전히 다르게 보거든요. 개인은 법에 정해진 소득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지만 법인은 좀 달라요. 발생한 모든 이익에 대해 그냥 법인세를 내는 포괄주의를 따릅니다. 그래서 법인이 초과 배당을 받으면 이건 그냥 법인 소득이네. 법인세만 내면 돼 하면서 이중과세를 막기 위해 증여세는 면제해주는 거죠. 이게 바로 막혔던 길을 다시 여는 열쇠입니다. 자, 그럼 이제 특정 법인이 배당금을 받았으니까 법인세를 내야겠죠? 그런데 여기서 두 번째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수입 배당금 입금 불산입이라는 제도 덕분인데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특정 법인이 받은 배당금에 대해서는 법인세를 거의 내지 않게 해주는 아주 강력한 세금 방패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효과가 확 와닿으실 거예요. 새로 만든 특정법인이 부모회사 지분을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세금 방패의 크기가 달라지는데요. 자, 여기 보세요. 만약 지분을 50% 넘게 가지고 있다면 받은 배당금의 100% 전부에 대해 법인세를 안 내도 됩니다. 이건 뭐 사실상 세금 없이 자금을 옮기는 거나 마찬가지죠.
이제 마지막 퍼즐 조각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전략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특정 법인으로 돈을 다 옮겼는데 최종적으로 우리 자녀들에게 증여세가 부과되면 아무 소용없잖아요. 그걸 막아주는 결정적인 법 조항이 있습니다.
법 시행령에 이렇게 딱 명시되어 있습니다. 주주 1인당 증여받은 걸로 보는 이익이 1억 원 이상인 경우에만 증여세를 과세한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뭘까요? 바로 1억 원 이상입니다.
네, 바로 이 숫자, 1억 원. 이게 바로 마법의 숫자입니다. 이 말은 즉 특정 법인의 주주인 우리 자녀들 각자에게 돌아가는 이익이 1억 원 미만으로만 유지된다면 증여세는 0원, 한 푼도 발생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바로 이 기준점을 아주 정교하게 활용하는 게 이 전략의 핵심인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이 세 가지 장점들을 어떻게 딱 조합해서 실제 부를 이전하는 완벽한 전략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제가 아주 명확하게 3단계 실행 계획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3단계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자금 이전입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세금 방패들을 이용해서 부모 회사 A에 쌓인 잉여금을 자녀들의 특정 법인 B로 안전하게 옮기는 거죠. 두 번째는 이 자금으로 자녀 법인의 가치를 키우는 단계예요. 이게 아주 중요해요. 그냥 서류상으로만 존재하는 회사가 아니라 실제로 부동산을 사들이든 새로운 사업을 하든 진짜 실체가 있는 회사로 키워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3단계는 바로 사업 이전입니다. 점진적으로, 아주 전략적으로 기존 회사의 핵심 사업이랑 매출을 새로운 자녀법인 B 쪽으로 옮겨오는 거죠. 이렇게 몇 년에 걸쳐서 자연스럽게 진행하면 부와 경영권이 다음 세대의 B법인으로 완벽하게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제가 정말 중요한 점 하나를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건 무슨 편법이나 탈세가 절대 아닙니다. 정부에서 만들어 놓은 그 까다로운 특례제도의 문턱을 도저히 넘기 힘든 대다수의 중소기업들이 합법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이고 강력한 대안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내용은요, 단순히 세금을 좀 아끼는 기술적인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건 우리 회사를 어떻게 하면 100년 기업으로 만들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장기적인 비전과 직접 연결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께서는 다음 세대를 위한 다리를 지금 준비하고 계신가요?